단기로는 물론 GBTC발 매도 물량이 있으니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ETF라고 하는 거 엄청난 자산인 거고요. 펀드 시장을 아예 송두리째 바꿔놓은 거죠. 뮤추얼 펀드는 줄어드는데 ETF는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ETF 시장에서 절대 강자인 블랙락이 다음 테마로 밀고 있는 게 뭐다? 비트코인이다. 알고란 in 미국 코인 시장의 구원자 블랙락 믿습니다. 촬영 시각은 1월 23일 낮 12시 50분경입니다. 자, 제가 살아생전에 블랙락이라는 이렇게 거대한 운용사를 응원할 줄이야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우리가 언더독이라고 하잖아요. 운용사가 있다라고 하면은 막 그런 이렇게 약간 대형이나 아니면 이미 시장에 판도를 쥐고 있는 막 쥐락펴락하는 이런 보다 왜 이렇게 약간 지금 신흥 강자 막 밑바닥에서 올라온 이런 사람들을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블랙락을 응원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산군 가운데서도 비트코인은 일종의 언더독 자산 느낌이죠. 왜 밑에 뭔가 시장의 인정을 못 받는 이런 자산이라서 막 응원하고 싶은, 이제 시장의 주류가 좀 되라 이러면서 응원하고 싶은 그런 자산인데 <laughs> 제가 그런 언더독, 모든 사람들이 다 일반적으로 다 언더독 응원 기질이 있는데 블랙락을 응원할 줄이야. 네. 자, 비트코인 ETF를 보자면요. 사실 거래량이 역대급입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가 분석을 해봤더니요. 대개의 경우 ETF가 나온 다음에요. 초반에는 좀 거래가 되다가 상장일이 지날수록 점점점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비트코인 ETF의 경우에는, 물론 그 9종을 다 합친 거죠. 이렇게 시간이 지나는데도 거래량이 줄지 않고 되레 늘었다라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나왔습니다. 그 비근한 예로 어떻게 보냐면 지난해 나온 ETF가 500개가 넘었거든요. 근데 그 500개가 어떤 1월 며칠이었죠? 특정일 기준으로 그 500개가 거래된 거래량이 블랙락 비트코인 ETF 한 개 거래량보다도 적었습니다. 그 정도로 비트코인 ETF 거래량은 역대급이죠. 거래량이라고 하는 건 시장의 관심을 반영합니다. 자, 미국에 상장된 비트코인 ETF가 이렇게 인기죠. 왜 이렇게 인기냐라고 봤더니 유럽에 있는 비트코인 관련 상품까지 거기서 돈을 빼서 미국으로 지금 미국 ETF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라고 봤더니 이게 진짜 경쟁이 약간 소비자 효용을 높여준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미국 ETF 시장에서는 블랙락, 피델리티, 프랭클린 템플턴 이런 약간 운용 진짜 강자들이 다 시장에 참전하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수수료가 너무 싸졌습니다. 이거 가지고 장사가 되나? 돈을 벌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수수료가 싸졌고요. 심지어 초기 6개월, 뭐 10억 자산이 10억 달러가 될 때까지 기타 등등 여러 조건을 내세워가지고 수수료 무료를 내걸고 있는 운용사도 여럿 됩니다. 이렇게 비용이 싸다 보니까 다른 곳에서 비싸게 운용되는 상품에 가입했던 투자자들이 미국 현물 ETF로 옮겨오는 거죠. 미국 현물 ETF로 돈이 몰리고 있고요.
미국 쏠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비트코인 ETF 상품은 86.5만 비트코인을 보유 중에 있는데요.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게 65만 개가 넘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미국 단일 국가에 모이고 있는 거죠. 앞으로 이런 쏠림 현상은 더 심화될 겁니다. 사실 ETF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규모의 경제라서요. 규모가 커질수록 비용을 압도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규모가 작으면 비용 줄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약간 선순환인데 규모가 크니까 비용을 줄일 수 있고 비용을 줄이니까 돈이 더 들어와요. 앞으로도 더 커질 것 같습니다. 당연히 아까 프로쉐어즈 비트코인 선물 ETF 거래량 급감했는데 아까 제가 거래량 시장에 관심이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왜냐하면 선물 같은 경우에는 롤오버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선물 ETF에 투자했을 때 지불해야 되는 투자를 만약에 1년을 지속한다, 뭐 6개월을 지속한다라고 했을 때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 현물 ETF보다 엄청나게 더 많습니다. 몇 배가 더 많다라고 해요. 이 롤오버 비용이 상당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굳이 선물 ETF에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죠. 현물 ETF에 하면 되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급감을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뭐 앞으로 제가 보기에 현물 ETF가 있는 상황에서 이 선물 ETF가 과연 얼마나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조금 지금은 물론 이미 이제 기존에 먼저 시장에 한 2년 먼저 진출해 있었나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규모의 경제가 되니까 버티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비트코인 ETF가 얼마나 인기가 많냐를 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원자재 ETF 가운데 나온 지 열흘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은 ETF를 제쳤습니다. 자, 원자재 ETF 가운데 제일 큰 게 뭐예요? 금입니다. 금. 그런데 블록스트림, 아담백 같은 경우에는 뭐 비트코인 maximalist긴 하지만 은을 제친 건 문제도 아니고요. 이 조만간 금도 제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비트코인 ETF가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블룸버그 애널리스트가 보기에는 저도 약간 그렇게 예상합니다만은 저는 그 현물 비트코인 ETF 9개가 보유한 비트코인 양이 MSTR, 마이크로 스트래터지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의 40%를 차지한다라고 해요. 그런데 아마 시간이 지나면 마이크로 스트래터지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을 넘어설 겁니다. 지금 뭔가 국가, 상장기업, 비상장기업, ETF 이런 여러 가지 큰 카테고리를 봤을 때요. 가장 많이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건 ETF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현상은 더 심화될 거고요. 제가 여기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는 현물 ETF 9종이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 조만간 블랙락 ETF 하나가 보유한 비트코인이 마이크로 스트래터지를 2, 3년 안에는 넘어설 것 같습니다. 더 빨리 넘어설까요? 아무튼 이 정도로 이제 비트코인 ETF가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죠.
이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되게 놀랍게도 지금 현재 시간으로 1월 22일 오늘이 미국의 최초 상장 ETF가 바로 스파이라고 합니다. 이게 S&P 500 투자하는 건가요? 네. 이게 31번째 생일을 맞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파이 탄생 이후인 23년 지난해 말 현재 5조 8천억 달러가 미국 ETF 시장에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자, 자금이 유입된 게 5조 8천억 달러고요. 1월 19일 기준으로 보니까 운용자산은 8조 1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왜 운용자산과 자금 유입 숫자가 다르냐? 자금이 유입돼서 해당 자산의 가치가 올랐기 때문에 현재 운용자산이 8조 1천억 달러인 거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빨간 게 ETF입니다. 나온 이후에 정말 급격히 성장했습니다. 이 파란 선이 그냥 펀드입니다. 펀드는 오히려 이 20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줄고 있어요. 펀드에선 돈이 빠져서 그럼 돈이 어디로 가느냐? ETF로 가고 있습니다. 왜? 싸고 편하니까. ETF가 모든 운용시장의 중심으로 올라선 겁니다. 이런 트렌드는 아마 더 이어질 거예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그러면 이런 ETF 시장에서 1등은 누구냐? 늘 말씀드린 블랙락입니다. 제가 블랙락을 응원한다라고 했는데요. 뱅가드 2등, 피델리티, 스테이트 스트리트, JP모건 이런 순서입니다. 블랙락이 압도적이죠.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이어지고 있냐면요. 이 뱅가드의 자산이 어마어마하게 빨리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뱅가드가 작년에 자산이 1.2조 달러가 늘었대요. 뱅가드 ETF로 돈이 물밀듯이 밀려들고 있습니다. 작년에만 1.2조 달러가 늘어서 사상 최고치인 8.6조 달러의 운용자산 규모가 도달했습니다. 현재 블랙락 자산의 86%입니다. 10년 전에는 61%였는데 지금은 86%까지 치고 올라왔어요. 자, 그때 제가 말씀드렸나요? 원래 뱅가드 그 ETF를 처음 만든 사람이 뱅가드 존 보글한테 가가지고 우리 ETF 만듭시다 라고 했더니 존 보글이 야, 자기는 이제 인덱스 펀드를, 존 보글은 인덱스 펀드의 아버지거든요. 근데 이 존 보글의 투자 철학이 뭐냐면 장기 투자해야 된다 해요. 그런데 그러니까 지수에 장기 투자해야 된다가 존 보글의 철학인데 ETF는 장기 투자가 어렵잖아요. 왜? 매매를 쉽게 만들었으니까. 야, 이건 이렇게 만약 ETF 같은 걸 내놓으면 우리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ETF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ETF가 출시된 지 몇 년, 한 10년인가 몇 년 지나서야 뱅가드 ETF가 나오거든요. 그런 정도로 뱅가드가 ETF 시장에 늦게 진출했기 때문에 먼저 진출했던, 물론 이제 인수를 통해 가지고 한 거지만 블랙락이 1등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뱅가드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인덱스 펀드의 강자, 그리고 뭔가 이 인덱스 시장에서의 항상 이 명성, 최고의 명성을 갖고 있는 회사거든요. 뱅가드를 돈이 물밀듯이 밀려들면서 조금 늦게 진출한 뱅가드가 블랙락을 이기고 1등이 될 것 같다, 10년 후쯤에는 라는 게 이 에릭 발추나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의 전망입니다. 자, 블랙락은 1등이잖아요. 그런데 2등이 치고 올라와서 1등이 된다? 이거 경계해야 됩니다. 그러면 전략을 세워야 되겠죠. 우리 시장을 수성할 수 있는 그 전략이 뭐였냐? ESG 테마였습니다. 래리 핑크가 ESG 테마를 들고 오면서 모든 운용사들이 ESG 관련 펀드를 내놓고 기업들한테 ESG를 실천해라라고 압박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코로나가 왔고 경기 침체가 왔고 인플레이션이 왔죠. 인플레이션이 오니까 <laughs> 이게 무슨 ESG야, 씨. 반 ESG 물결이 전 세계에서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월스트리트저널 기사에서 보여드렸나요? 이제는 기업이 ESG라는 말을 쓰는 것조차 꺼린대요. 그래서 business friendly인가? 비즈니스에 적합한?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꾼대요. 자, 1위 운용사가 내세웠던 테마라고 하기에는 조금 체면이 마려할 정도로 ESG에 대한 반감이 그리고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블랙락이 지금 미는 테마가 뭔가요? 예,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뭐 다시 크게 보자면 비트코인이라고 하기보다는 토큰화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Tokenization. 래리 핑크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언젠가는 모든 자산이 다 토큰화 될 거다. 모든 것이 다 토큰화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뭐랄까, 뭐 그림 쪼개 팔기, 그 부동산 쪼개 팔기처럼 지금은 약간 뭔가 거래가 어려운 것들을 토큰화 시켜가지고 거래를 편하게 해주겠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래리 핑크는 그게 아니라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가지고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것들, 주식, 채권, ETF 이런 것도 다 지금의 거래 방식보다 토큰화 시켰을 때 거래가 훨씬 더 편리하고 비용 효율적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토큰화 시키면 네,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T+2일 하루 뒤에 막 통계 나오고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알 수 있어요. 토큰화 시키면 globally 투자가 자유롭습니다. 뭔가 그리고 이 토큰을 이전시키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요. 이 뭔가 토큰을 항상 그 투자자가 자기 뭐 개인 지갑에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니까 토큰화 자체가 모든 거래 수단을 더 비용 효율적이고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 토큰화를 꿈꾸고 있는 거고요. Tokenization, 모든 것이 토큰화. 그래서 이 블랙락이 생각하는 건 주식, 채권, ETF 등 모든 자산 토큰화 세상을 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큰 그림에 바로 첫 발을 내리는 게 뭐냐면 비트코인 현물 ETF입니다. 그런데 1월 11일 날 출시를 딱 했어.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 하락이 지금 4만 달러 버티는 건 이 정도 떨어지는 건 오케이.
여기서 더 떨어진다? 그러면 20% 떨어지고 30% 떨어지고 비트코인 가격이 반토막이 난다? 그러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ETF에 관심을 두지 않을 거예요. 사실 어떤 투자 자산의 가장 큰 세일즈 포인트는 그 자산의 수익률입니다. 비트코인에 이렇게 ETF에 돈이 몰린 이유도 뭐냐면 비트코인이 23년에 그렇게 좋은 성과를 보여줬고 과거에 엄청난 성과를 보여줬던 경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나왔는데 반토막 난다? 그러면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죠. 그러면 블랙락이 밀었던 두 번째 테마, 큰 틀에서 보자면 토큰화, 작은 틀에서 보자면 비트코인이라는 테마 자체가 깨지는 겁니다. 1위 운용사, 정치력이 상당하다고 말하는 운용사가 과연 일반인들의 관심을 비트코인에서 떠나도록 내버려 둘까요? 그렇게 되면 그들이 그리는 1위 수성 전략의 큰 그림, 밑그림부터 엉망이 될 수 있는 거죠. 때문에 블랙락을 응원합니다. 네, 이렇게 블랙락을 응원할 줄이야 몰랐지만. 이 대표적으로 제가 ESG 테마가 엉망이 됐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오늘 나온 뉴스가 이게 재밌어요. 아니, 엑슨모빌이 ESG를 제안하는 주주 제안에 no를 외치면서 투자자를 고소했어요. ESG 투자자를. 아니, ESG 기업에 손해를 끼치려는 목적이다 이러면서 어떻게 투자자를 고소할 수 있어. 감히 꿈도 못 꾸던 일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ESG 테마가 이렇게 엉망이 됐다는 거죠. 그 얘기는 그 다음 테마에서도 망한다 이러면은 와, 회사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래리 핑크가 사활을 걸었다라고 하는 게 사실 어떤 운용사의 대표가 정부를 믿지 못한다면 이라고 비트코인이 필요하다. 비트코인이 필요한 이유가 뭐야? 라고 했을 때 정부를 믿지 못한다면 이라고 설명하거든요. 그런데 어떤 운용사 대표가 <laughs> 정부를 믿지 못한다면 이라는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말을 한다는 거죠. 놀라운 사실은 이 얘기를 템플턴 CEO도 했다는 얘기예요. 템플턴 CEO도 그 이제 CNBC에 나가가지고 이 얘기를 했어요. 누군가 저에게 몰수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저축의 50%를 비트코인에 보관하고 있다라고 말한 것이다. 프랭클린 템플턴 사장 겸 CEO 제니 존슨이 말했다라고 하는데 래리 핑크에서 블랙락 CEO도 역시나 네, 이 비트코인 시장에 뭔가 사활을 걸었습니다. 이 시장에서 우리가 이겨야 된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 자산인지를 여러 방송에 나가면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투자할 때 어떻게 해야 돼? ETF를 통해서 하라는 거죠. 왜? 비트코인 투자가 그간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ETF를 통하면 너무 투자가 쉽다라는 겁니다. ETF는 다시 말하면 투자의 대중화예요. 이 재밌는 게 우리가 흔히 코인의 고점을 알 수 있는 인간 지표가 뭐냐? 엄마가 비트코인 어때? 라고 물어볼 때라고 했잖아요. 이 에릭 발추나스의 엄마도 최근에 그 비트코인 ETF에 대해서 물었다는 거예요. 그 이제 에릭 발추나스가 블룸버그 TV에서 그 ETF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에 <laughs> 이제 진행을 이제 이 사람이 출연해가지고 막 얘기를 하니까 엄마가 물어봤다는 거야. 야, 비트코인 ETF 어때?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뭐가 달라? 뭐 이러면서 막 물어봤다는 거예요. 엄마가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ETF를 통해서 해요. 그러면서 이 엄마가 뭐라고 했냐면 SEC가 나쁘다고 하면 내가 이걸 왜 투자해? 그러니까 SEC는 비트코인 나쁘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잖아요. 코인은 이거 안 좋은 거야, 사기야 라고 막 얘기했었는데, 그런데 SEC가 비트코인 ETF를 허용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생각이 바뀐 거죠. ETF니까 SEC가 ETF를 허용했으니까 SEC가 이거는 뭐 괜찮다고 하는 것 같네? 라고 하면서 ETF 허용으로 엄마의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네. 이게 바로 ETF의 강점입니다. 그리고 그 ETF를 앞장서서 뭔가 이 비트코인 ETF를 끌고 가려는 게 바로 블랙락인 거고요. 물론 지금은 <laughs> 매도세가 심해가지고 블랙락 IBTI 프리미엄이 0.3%다라는 겁니다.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0.3이라는 얘기는 뭐다? 네, 매도세가 그만큼 강하다는 거예요. 비트코인 네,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니까 네, 뭔가 지금 현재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런 뉴스 계속 보실 거예요. 코인베이스 프라임에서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ETF로 1.9억 달러 비트코인 이체. 자, 비트코인 블랙락으로 돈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블랙락은 비트코인을 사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은 그레이스케일에서 코인베이스로 보내가지고 자꾸 매도한다는 얘기가 들었죠. 그게 아니라 이제는 코인베이스에서 블랙락으로 비트코인이 들어온다라는 뉴스를 아마 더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자면 제가 아까 ETF가 그 대중화가 됐다는 거잖아요. ETF 통해서 비트코인 대중화됐다는 건데 크립토퀀트 대표 역시 지금을 길게 보자면 비트코인이 그간에는 고래 같은 사람들이 초기에 약간 뭔가 그 컴퓨터에 능한 사람들이 코드에 능한 사람들이 비트코인이라는 걸 발견해서 자기들끼리 막 거래하면서 시장을 형성해 왔다면 개인들 고래가 지금은 ETF를 통해 가지고 이 비트코인이 개인 투자자들한테 골고루 분배되는 단계에 있다라는 거죠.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강세장은 지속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아까 말씀드렸죠. 단기로는 물론 GBTC 매도 물량이 있으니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ETF라고 하는 거 엄청난 자산인 거고요. 펀드 시장을 아예 송두리째 바꿔놓은 거죠. 뮤추얼 펀드는 줄어드는데 ETF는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ETF 시장에서 절대 강자인 블랙락이 다음 테마로 밀고 있는 게 뭐다? 비트코인이다. 때문에 이 시장은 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우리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루하루 가격 변동에 마음 졸이지 마시고요. 네, 길게 보고 투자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